토스. 자, 푸푸전이에요. 푸푸전. 종족이 푸푸저고 상대는 푸푸렌입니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어디 유튜브? 마이팸입니다. 유튜브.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반가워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저 스타 이 일차 파이팅. 전 스타 십 년차. 저 공격하지 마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스타 이 일차 치고는 전적이 너무 좋은데? 근데 이 일차 전적이 벌써 오백 전적인가? 이 일차인데 벌써 오백 게임을 했다고? 뭔가 말이 안 되는, 뭔가 말이 안 되지 않나? 이 일차인데 전적이 오백 패야, 오백 전이야. 이게 말이 안 됩니다잖아. 이거 뭐 스물네 시간 게임해도 안 될 것 같은데. 스물네 시간 게임해도 백 게임도 안 되지 않나요? 백 게임도 못 할 것 같은데. 어? 이십 분씩 잡아도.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그렇지 않나요? 후퇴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일단은 한시 막을게요.
My life for Aiur.
링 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 어, 링 들어가도 뭐 없지 싶은데. 어차피 여기 막혔거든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나이스. 냠냠. 마린 냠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probe 일단은 비벼주고 몇 대 맞아주고 나는 몇 대 때리고. 아씨, 못 잡, 못 잡았네. 못 잡진 않을 것 같아요. 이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걸리면 바로 킬각.
아, 이게 에스피브이 여덟 좀 때려볼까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됐어요. 냠냠은 살살해. 뭐야, 내 방송 보고 있어, 저 형? 어, 끝나겠는데요? 스타 일타 치고는 잘하는데, 그래도, 오, oh my god. 이 일차라고. <laughs> 수고요. 어, 많이 나왔어? 전 그런 협박에 굴하지 않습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야, 야동스럽게, 예? 갑자기? 야, 야동스럽게라니. 가즈아! 넥서스 꿀꺽 하러 가, 가, 가볼까요?
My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냉 먹즈아. 넥서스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냉 먹죠. 냉 꿀꺽 하시죠. 자, 한 뚝배기 할게요. 오늘 안 그래도 저 뚝배기 그 뼈해장국 먹고 싶었는데, 아, 씨, 문 닫아가지고. 또 당일이라 그런가 못 먹었어요. 그거. 아, 나 배고파 죽는 줄 알았는데. 나온다. 넥서스 하나 치웠구나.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혹시 모르니까 포토 좀 박아놓자.
Upgrade complete.
일 번, 이 번, 삼 번. 자, 다 눌릴게요. 심시티 예술이지 않나요, 여러분들? 일자로. 쉽게 못 나와요. 탱크 나오기 전까지는 여기 안 되죠. 자, 한 번씩 다 눌러줘, 그냥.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용병률이 너무, 너무 낮다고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laughs> 용병률이 낮아? 자, 일단 일곱 시 마무리 할게요, 그냥. 음, 그냥 이제 질질 끌지 말고 이제 마무리하러 가겠습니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달려라, 나의 질럿들아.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나는 speed up 된 질럿, 너는 스피드 안 된 질럿. 과연 누가 빠를 것이냐? 너가 당연히 느리겠지? 그러면 안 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ies.
발업 됐죠? 공업도 됐고요. 어, 공발업 했습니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질럿은 몸빵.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달려갑시다. 일곱 시 형 미안해. 자, 다섯 시도 한번, 아, 다섯 시 올 맞았네. <laughs> 다섯 시 형 올이야. 나갔네요. 여기도 지금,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자, 질럿 그냥 달릴게요, 여러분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달리자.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가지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여러분들은 만약에 과음을 했어요. 만약에 과음을 했으면 꼭 이거는 내가 나는 꼭 챙겨 먹는다 다음날. 그런 게 있으신가요 다들? 아, 수고하셨습니다. 내가 만약에 오늘 과음을 많이 했어. 예를 들어갖고 어우 에이피엠 사백이에요. 백디형님. 과음을 많이 했는데.